오늘은 휴대용 비닐 밀봉기 수비드 기계를 소개하겠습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. 제가 그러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 선물로도 매우 좋아요. 가벼워가지고 어르신들 쓰기에도 좋고 박스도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예쁜 휴대용 밀봉 기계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이 밀봉 기계가 있으면은 요 손잡이 같은 것도 있고 냉장고에 붙일 수 있는 자석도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지 붙여, 붙이거나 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뚜껑을 연 다음에 건전지를 먼저 넣어야 됩니다. 이 기계의 기능은 요 열판으로 비닐을 밀봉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건전지의 열로 하는 것입니다. 건전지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확인해서 잠시만요. 예, 이렇게 끼기만 하면 끝입니다. 그러면 이제 건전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 칼도 있습니다. 가끔 이렇게 찢으, 찢는 용도로 칼도 이렇게 좀 있는데 이거 웬만하면 잘 안 쓰게 되긴 할 것 같은데 가끔은 이렇게 깔끔하게 비닐을 정리할 때 쓰는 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 칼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고, 원리는 요 뚜껑을 살짝 이렇게 올려줍니다. 요 열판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아래에 있는 열판과 위에 있는 열판이 그 비닐 사이에 딱 붙어서 비닐을 이렇게 밀봉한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해보겠습니다. 먼저 김입니다. 김 녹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당겨 주시기만 하면은 보세요. 완전하게 밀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아이들 먹은 과자, 이런 봉지 과자는 아이들 지퍼백 기능이 없어서 밀봉이 안 되거든요. 예. 예, 제가 살살 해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예, 보세요. 이렇게 밀봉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오징어를 먹었습니다. 오징어가 이렇게 있는데 오징어도 다 먹은 다음에는 예, 지퍼백이 없는 비닐은 이렇게 이 기계로 이렇게 밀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다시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잘 보관되겠죠. 라면도 한 개 반씩 드시는 분 계십니다. 라면 봉지도 놓고 돌리고, 요 칼이 있는 이유는 요 끝에 테두리가 이렇게 정리가 안 됐을 경우에 자르라는 의미가 될 것 같긴 하네요. 아이고, 라면도 제가 한번 놓쳤는데요. 예, 요렇게 지나가기만 하면은 라면 한 봉지 먹은 것도 이렇게 예, 완전하게 밀봉이 됩니다. 한 개 반 끓여 먹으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즘에 집에서 소면들 많이 드십니다. 국수도 지퍼백에 보관하는데 요 기가, 기계가 있으면은 예, 지퍼백을 보관할 필요가 없, 지퍼백을 추가로 할 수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국수 놀이를 할 때 국수를 따주고, 저희는 또 국수를 먹어야 되니까 요 열판에 딱 쳐서 그냥 이렇게 옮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되면은 바로 보십시오. 예, 완전하게 이렇게 닫혔습니다. 집에 있는 휴대용 수비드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과자 먹고 과자 봉지, 과자 녹지지 않게 이렇게 열에다가 이렇게 넣어서, 뭔가 닫혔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요 열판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만 주면은 끝입니다. 이렇게 완전하게 밀봉이 됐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이버 매니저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속리산티비에서 저희 매니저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을 많이 볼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요거를 냉장고에 붙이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예. 여기 이렇게 예쁜 고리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고리에 걸어서 보-, 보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예, 띄고 주방에다가 이렇게 하나 살짝 이렇게 걸어서 보관을 하실 수도 있고요. 여긴 자석이 안 되겠지? 어, 예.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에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보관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